샬롬, 사사기 이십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으로 사월 이십팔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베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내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 사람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현직에 근무하고 있는 레위 사람이 자신의 첩에게 있었던 그 사건을 십이 지파에게 알렸죠. 그리고 이 소식을 접한 십이 지파 사람들 중에서 군사로서 사십만 명이 미스바에 모여서 이 레위 지파 사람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베냐민 지파 소속인 기브아 사람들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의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기브아에서 악행을 저지른 사람들을 내어놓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사람들이 이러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소리를 듣지 않고 전쟁을 감행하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 것으로 이해하게 됩니까? 오늘 저는 이 부분을 두 부분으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배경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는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잘못을 저지른 베냐민 지파가 취하는 그 행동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두 부분에서 공통분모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레위 사람을 포함하여서 기브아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냐민 지파 모두가 하나님 앞에 너무 죄된 모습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앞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모습을 먼저 돌아보면서 내가 공동체 앞에 무엇을 해야 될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감동되어지는 내용을 티티에스에 기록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 교회와 가정 공동체 앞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하고 그 생각되었던 것들을 기도하면서 실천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로 세워가는 그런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